제 이제 고향은 이제 여수 쪽인데 수영도 하고 되게 바다라고 하면은 깨끗한 이미지였죠. 네, 근데 이제 최근에 가보면은
우리가 쓰는 쓰레기로 인한 해양 오염만을 보시는데 이제 어업에서 나온 쓰레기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모두 해제된 첫날인 오늘.
일상은 코로나19 이전으로 돌아간 듯한 모습입니다.
제가 거의 다이빙 한 지 한 10년 정도 됐는데 쓰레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진짜 심각하죠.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걷잡을 수 없이. 대부분은 어업용 플라스틱이고요. 그중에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폐어망이랑 이제 양식장에 사용하는 부표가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한국 인구보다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부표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연으로 이제 분해가 되지 않고요. 시간이 지나면 이 파손된 스티로폼은 이제 미세 플라스틱으로 변하게 되고 결국에는 저희가 지금 먹는 생선 반찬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발견된다.
삼성전자에서 쓰이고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 강성이나 그리고 외관의 우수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사가 가진 컴파운드 기술력으로 외관과 그리고 열안정성을 높여 제품화했습니다.
기존의 이제 스티로폼 부표를 대체할 원료를 찾고 있던 중에 자동차 소재로도 쓰이고 이제 고급 포장재로도 쓰이는 EPP 부표로 많이 대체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표면이 질기고 이제 충격에 강하기 때문에 이제 바닷가에서 잘 떨어지지 않아 이제 미세 플라스틱을 생성하지 않게 되고요. EPS에 비해서 재활용, 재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친환경에 적합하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람만이 다 소유하는 바다가 아니라 모든 생명체가 다 소유할 수 있는 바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